예, 예, 추경호입니다. 한은 총재님, 어, 일본의 수출 규제 영향에 관해서 아직 분석, 어, 하지 못했고 전망에도 반영을 못한 상황이죠.
네. 네.
그럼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떠한 내용인지를 구체적으로 우선 충분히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뭐 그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거하고 앞으로 전개 방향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어, 정부에서 뭐 설왕설래하고 있는 누구는 봤다, 어느 장관은 어느 장관은 못 봤다고 하는데 롱리스트, 일본의 수출 규제 롱리스트 본 적 물론 없으시죠?
예.
그 모르니까 분석이 되겠습니까? 뭘 알아야 뭐 분석을 하거나 뭐 전망을 하거나 하는데 아마 여당 의원님도 여전히 그 부분에 관해서는 답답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최소한 그런 걸 좀 해서 시나리오별로 뭐 분석하고 전망에도 좀 넣고 해야 그 다음에 우리 경제 영향이 어떤지 그렇게 좀 알아야 될 거 아니냐, 한국은행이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주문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정부도 모르고 한국은행도 모르고 대한민국 아는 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정부는 여당 의원하고 함께해서 지금 추경을 막판에 해가지고 추경 뭐 적게는 삼천억, 많게는 팔천억 통과시켜달라 이러고 있습니다. 그 한국당에서 발목 잡아 안 된다고 그럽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 아무도 모르는 깜깜이 예산 편성해놓고 통과시켜달라고 그럽니다. 국민의 혈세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최소한의 기본적인 우리가 자세 도리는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제대로 된 영향 분석 리스트 갖고, 어, 각 상임위 등에서 충분한 논의가, 어, 있다면은, 어, 저희들도 전향적으로 적극적으로 논의에 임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추경의 경제 효과, 추경 때문에 뭐 경제가 사느냐 못 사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에, 한국은행에서 저희한테 준 자료에 의하면은 추경의 일 조에 일 년간 미치는 경제 효과 영 점 영일 퍼센트, 십 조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영향을 미친다고 개략적으로 얘기했습니다. 맞죠?
저희들이 과거 분석에 그렇게 해놓은 게 있어요.
예. 그게 육 점 칠 조 같으면은 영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 후하게 봐서. 그리고 정부가 주장하는 대로 이것이 지난 사월 말에 제출했고 이것이 오월 달에 국회 논의해서 유월 달부터 집행된다면은 영 점 영칠 퍼센트에서 이게 십이분의 칠, 약, 어, 오분의 삼, 한 반 정도 됩니다. 이거 해봐야 영 점 영사 퍼센트 포인트. 잘 봐줘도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이게 금년 하반기에 미칠 영향이 영 점 영오도 안 되는 겁니다. 반올림해도 영 점 일이 안 돼요. 이거 가지고 지금 경제가 산다 못 산다 이러고 하-, 허송세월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초반부터 급한 거 있으면 빨리 예비비 집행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데 경제부총리가 뭐라고 그러냐, 여당도 뭐라고 그러냐, 이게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영향을 미친다고 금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금년에 설사 유월 달에 집행이 되더라도 금년에 미치는 효과가 영 점 일 퍼센트 됩니까?
예,
아, 뭐 이거 아니, 아니 뭐 간단한 산수하는 거 아닙니까? 한국은행에서 제출한 게
예.
숫자가 영 점 영오도 안 되는 거거든요.
한국에서 예, 한국은행 요것은 이제 과거의 쭉 추경에 대한 실적을 토대로 한 것, 예, 예,
아, 뭐 당연하죠. 그거야 뭐 당연하죠. 뭐 이걸 하나하나 사업으로 발라가지고 지금 경제 효과 이야기할 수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영 점 일, 영 점 일에 반토막도 안 되는 단순 전망을 해보면 영 점 영삼 내지 영 점 영사 정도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제 이제 답변이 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걸 이해를 주시고, 우선 구, 구성도 또 중요하기 때문에, 네, 구성도 봐야 돼서, 예, 제가 숫자로 얼마라고 딱 이렇게 제가 답변 드리기는 곤란합니다.
예, 뭐 무슨 말씀하실지 잘 알아요. 아, 물론 뭐, 뭐 개별 사업을 봐야 되겠죠. 어쩌면 단순 계산한 것보다 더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게 그냥 돈 뿌리고 선심성으로 덜한 사업이 천지기 때문에 그보다 더 안, 단순 계산한 것보다 더 안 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의 것을 침소봉대해서 국민들을 현혹시키면 안 된다. 저희들도 필요할 때 재정 역할을 하라. 그 부분은 찬성을 합니다. 그래서 금년에 사백칠십 조 예산, 슈퍼 예산을 편성한 겁니다. 그거 제대로 좀 알뜰하게 써가지고 해라. 그리고 이 정도 가지고는 경제 회복이 안 되면은 삼, 한 삼 년간 그렇게 돈을 퍼서도 안 되면은 아, 이게 돈 퍼서만 되는 문제 아니다. 그래, 확장 재정 일부는 가져가라. 그런데 아, 근본적인 문제, 구조개혁 문제, 우리 체질을 다지는 그런 쪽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겠구나. 그래야 경제가 조금 싹수가 있게 뭔가 돌아가겠구나. 이 깨달음을 삼 년이 지나도 지금 이 정부는 못 깨닫는다. 틈만 나면은 정부 개입하겠다. 틈만 나면은 세금 쓰겠다. 지금 이 접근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추경 타령하고 있어요. 추경 안 되면 경제 다 망가지는 것처럼 숫자가 오차 범위 내에 있는 영 점 영오 퍼센트 포인트도 안 되는 저 숫자를 가지고 경제가 사느니 못사니 이 타령을 하고 있습니다. 야당 탓하고. 여기에 관해서 저희들이 자꾸 한국은행에 주문을 하는 것은 바로 그것에 대한 영향 분석, 또 하, 한국은행이 산업연관 분석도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산업에 일본 수출 규제가 어떤 품목에 어떤 영향이 있으면은 산업에, 우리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 이런 분석 보고서가 정부는 있어야죠. 그래가지고 아, 영향이 얼마 되니까 피해 대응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 돈이 얼마 필요하다. 깜깜이로 이렇게 한국은행이나 대한민국 정부나 전부 깜깜이라 해가지고 무슨 그 어린애들 장난도 아니고 돈을 수천억 수조를 갖다 들이대면서 근거도 없이 이렇게 선동식으로 이렇게 해서는 우리 국민 혈세를 쓰는 당국의 도리도 아니다. 통화신용정책을 하는 중앙은행도 마찬가지다. 이런 면에서 좀 더 엄밀히 분석해 주시고 정부에도 제시도 해 주시고 국회도 설명을 해 주시고, 아, 그래서 저희들도 이, 아, 예를 들어 재정이 얼마 필요하겠구나, 또는 무슨 대책이 필요하겠구나, 이렇게 중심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 그런 면에서 중앙은행에서 좀 더 적극적인 역할을 해주시고 조만간에 일본의 수출 규제와 관련해서 우리 경제 산업의 영향에 관한 분석 보고서를 일본의 한은 저 공영사무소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정보 잘 좀, 어, 이 수집한 거 기초로 해서 전문가들하고 우리 국민들한테 저 제시 좀 해주시라. 그러면 국회도 여야 구분 없이 이 문제에 관해서는 개방적으로 대응할 태세가 준비되어 있다. 저희들한테도 좀 정보를 주시고 깨달음을 얻도록 중앙에서 전문성을 갖고 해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드립니다. 한 말씀 주시죠.
네, 일본의 그 규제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뭐 지대한 관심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떤 그런 쪽에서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추교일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